안녕하세요. 리틀 박서진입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먹어볼 것들은 과일과 앞에 한국 음식들이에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었으니 소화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박서진 가왕님의 진아야 가사를 낭송해 드릴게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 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더 널 사랑했나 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 봐.
음, 저 잘은 모르지만 그 시절 어른들 진짜 많이 힘드셨죠. 아무 말 없이 참고 꾹꾹 버티셨던 거. 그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이제 조금은 알 것도 같아요. 저는 아직 어려서 잘 못하지만 그래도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그동안 너무 애쓰셨어요. 앞으로는요, 조금 더 편하고 따뜻하고 그런 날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럴 자격 정말 있으시니까요. 오늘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 다음에 또 올게요. 그때도 꼭 함께 해주세요.